아, 그러면은 이거 다들 한 번씩은 해보신 건가요?
예.
네, 저희 진도가 저희도 벌룬 파이터 좀 깔짝이다가 끝났을걸요?
네.
하드로 몸 풀자.
어, 뭐 하면 돼? 아무거나 하면 되나, 나는?
아, 근데 조작키가 되게 낯설다, 오랜만에 하니까.
자, 가볼까요?
자, 일 스테이지 극딜 갑니다잉. 아, 이런, 이런 거 그냥 맞아, 나는. 난 맞으면서 딜해.
나 전체 흔적 있음.
막아주고.
없어 없어 없어.
아, 육 인 파티 쾌적한데?
음, 막아주고.
오, 아, 안 넘어가.
오케이.
개꿀.
음, 그럼 그럼.
이지한데? 컷!
Good good.
나이스.
패스 원투원클 너무 쉬운데?
어, 여섯 명이니까 확실히 쉽네.
벌 이제 벌룬인가?
아,
메타나이트.
메타나이트네?
메타나이트 얘 그거 아니야? 반격기?
맞아, 반격기.
네, 반격기 즉사 즉사.
저 숨만 쉬, 저 숨만 쉬고 있을게요, 이번 라운드.
반격기는
아야, 무적만 체크해. 얘 어차피 딴 거 체크 안 해도 돼.
근데 무적 전조를 모르는데?
그 반격, 반격 변조, 그, 그 떠. 지금!
어, 야, 누가 때렸다.
아,
누구야, 누구야?
나 아닌데?
어?
나야?
어, 나야?
나 아니야.
진우, 진우님 지금 어 진우님 쏜
아니, 나, 나 힐 주고 있었는데 왜 나야?
나 최대한 오래 살아볼게.
네.
아, 쉣!
나 아직 깰 수 있어. 아직 깰 수 있어.
살려주세요!
안 돼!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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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안 돼.
야, 카운터인데.
응차 같은데?
응차다, 딱 봐도.
어, 응차다 이거.
이게 투사체라서 이미 쏴놓은 게. 카운터 십팔 퍼센트.
보여주나요?
야, 이거 죽냐? 어, 야, 나 끝난, 아, 이거 카운터 끝난 줄 알았어.
잠깐만. 난가?
까비 까비.
캡잭쇼!
내가 유일한 희망?
보여주나?
아, 십팔 퍼센트?
보여주나?
내가 유일한 희망?
보여주냐? 보여주냐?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캡틴 잭 보여줄게.
보여주냐?
어, 따따따따따따따따.
이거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냐?
오.
피지컬, 피지컬. 어.
오. 오.
오!
내려 내려찍기 내려찍기 조심 내려찍기.
오.
오!
오.
오!
장판 세 번.
아!
아하!
아니, 이걸 이렇게!
아.
와, 후델레이 없이 그냥 카운터
아,
아, 근데 깰만 하겠는데?
쳐버렸네.
한 번만 더 하면?
킹만함.
아, 킹만한데? 저희 난이도 하나만 올릴까요?
지금이 어려움이었나요?
네.
어차피 조커 할 거면 지금부터 그냥 조커 적응할까요?
그러니까 미리,
<laughs>
그래요.
미리 적응하는 게 낫지 않나?
네, 제가 어렵게 합시다.
지금부터 적응. 맛만 보죠 일단.
One coin challenge 키셨나요, 다들?
네.
네.
그려있습니다.
음,
바로 가죠.
팩맨에서는 안 죽겠죠, 저희 그래도.
에이.
죽어도 one coin이긴 해.
어, 죽으면 리트해.
자, 조복딜.
네, 죽으면 다시 해.
뭐 얼마나 어렵겠어, 팩맨이. 오, 좀 많은데.
이게 뭐야?
뭐, 어,
야, 야, 너무 빠른데?
뭐야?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라?
빨라지긴 했다.
왜 이렇게 빨라 저거?
야!
와우! <laughs>
야, 잠깐만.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아니, 잠깐만, 이거 난이도가 확 올라갔는데?
가야 돼, 가야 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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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붕.
메란 저 힐 좀, 메란 저 힐 좀.
이것도 뭐 달라지나, 얘?
잠깐만. 가서, 가서 줘야 돼.
잠깐만.
저 먼저 갑니다.
<laughs> 어, 뭐야? 왜 팩맨 나와 이거? 잠깐만.
아니, 쪼리 방해를 하네?
어, 나 떨어졌어, 씨. 아.
아니, 아니, 어우, 씨.
아니,
잠깐만, 나보다
세명 죽었네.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죽어?
몇 명이야, 이거?
아, 누가 조크 난이도 하지, 이씨.
아니, 좀 빡세긴 하네.
와.
What?
오, 안 죽었으면 됐어요.
이제 곧 갈 것 같은데요?
저도요.
일 점 영.
아! 저 갔어요.
지금
<laughs> 도망갈 곳이 없어.
아, 이거, 아니, 점프 <laughs> 내려올 때 떠봤는데, 한 번 더 오니까?
아, 미친!
아, 근데 존나 어렵긴 하다.
<laughs>
그 죄송한데 조크는 좀 불가능일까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 좀 빡센.
어, 좀 빡센데?
임파서블 깨고 생각할까요?
예. 아니 너무 두 단계는 좀.
아, 그래. 한 번에 두 단계는 조금 그 무리수였다.
팩맨한테 죽겠어. 실제로 한 말.
<laughs>
그러니까 개발자는 이거 깬다는 거지?
그러니까 만들었겠지.
Let's go.
근데 임파서블은 뭐가 어려워지는지 나도 모르는데. 뭐가?
패턴 추가랑 보스 추가일걸요 아마?
오!
빠른데, 이것도?
이것도 빠르네.
여기부터 빠르구나.
이것도 빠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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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저 죽어요.
빨라, 빨라, 빨라.
야, 이거 피할 수 있는 거 맞아?
똑같은데?
아니. <laughs> 아이씨.
아니,
근데 딜각이 별로 없으니까 아 좀 고민해봐야 될 듯.
오, 피했어.
센즈, 센즈, 센즈.
열 대만 더 때리면 되겠는데요?
오오오. 오, 오.
어.
오!
아!
아, 팔십, 단 팔십.
체력 영 점 오.
이거 점프만 못해서 떨어지면 진짜 추한데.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너무, 에이.
인간치고 해.
아.
지금 아지를 컨트롤하는 황제 이지훈을 지금 무시하시는 겁니까?
응? 그러니까 사실상 저거 주황버섯이잖아 저거 주황버섯.
와, 야, 진짜 숨 참고 했다.
<laughs>
저희 업그레이드 돼요?
모르겠는데요.
안 돼요.
골드 삼십오 원 주는데요?
<laughs>
<laughs>
리아죠?
그러니까.
이거 위에 나가?
그냥 리아죠.
미래가 없는 것 같은데.
네.
야, 야, 잠깐만. 우리 이거 임파서블도 깰 수 있을지 지금 물음표가 떠버렸다.
이상.
숙련도를 다시 쌓아야 돼. 임파서블부터는. 딜각이 아예 달라.
그러니까 원래 알던 우리 하드에서의 때리던 그 각이 아니네.
하드나 깨자.
야, 우리 하드나 깨자.
어.
그게 맞다.
가볼까요? 화이팅!
가볼까요?
살아서 보자.
아, 킹만 해.
아, 투사체가 느려가지고 카운터 피하기가 좀 빡세서.
반격만 치지 마. <laughs> 반격만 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 생각해.
아니, 안, 아직 안 나올 것 같은데?
세 번.
이제 나올만?
점프, 점프, 점프.
궁, 궁극기 하고 나오지 않을까? 나올라나?
점프 높이가 안 되네? 어, 카운터.
나왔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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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건들지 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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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이
포탈 깔아놓을게요. 타실 분들 그냥 타시고 가운데 가시면 돼요.
오, portal good.
극딜, 극딜, 극딜.
극딜, 극딜.
형, 오케이.
공속 버프 드릴게요.
평타 두 번. 나이스.
카운터!
아, 카운터.
카운터.
절대 건들지 마.
오!
오.
어, 쉬운데?
깼다, 깼다, 깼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아, 근데 또 침착하게 하니까 카운터 괜찮네.
맞음, 맞음. 어, 저.
나 이제
맞추기가 너무 힘들다.
아니, 벌룬 파이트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패턴 기억 하나도 안 나요.
그.
여기 그 기믹 있어요. 그 뭐지?
풍선 터트리는 거였나?
풍선을 위에 가시에다 맞춰야 돼.
네.
가시에다가.
본인한테 권역 생기면은 중간 가야 됨, 중간.
아, 예.
무적 키고 버블을 맞으셈 그냥. 이걸, 이걸 법 무적 키고 맞으면 돼.
음.
오케이, 이제 딜, 딜탐.
그래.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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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들어가.
아, 뭐야? 아, 또 떨어졌어.
<laughs>
아,
<laughs>
아, 계열받아.
아, 저게 너무 그냥 땅처럼 보여가지고, 아.
어, 제트키, 제트키, 제트키.
도와줘요, 마리오, 안 돼!
부탁해요, 부탁. 아!
아, 아, 광클 해야 돼?
어.
아.
아, 아,
광클네.
아, 진짜.
몰랐어.
이거 무적으로 뚫어, 무적으로 뚫어. 무적으로 뚫어.
어, 뭐야.
자, 우리 아직 피 십 퍼센트밖에 못 갔어.
어, 근데 물마방이 깎여야 되는 거니까.
괜찮, 괜찮.
더 깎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닦을게, 닦을게.
응, 한 번, 한 번 더 깎을 수 있어, 한 번 더.
마리오 살리는 중.
아, 그런가?
마리오 부활 완료.
오, 야, 나 진짜
감사합니다. 버섯 뿌렸고요.
관역, 관역 생기면 관역 체크.
뭐야?
야, 조심, 조심, 조심.
아, 위치를 잘못 봤.
맞으면 나간다.
오! What?
아, 오.
아.
물고기가 밑에서 오나? 물고기?
예, 저거, 저거, 예, 저거, 저거.
요거, 요거? 이렇게?
예, 저거 막아주면 개꿀인데.
음, 오케이, 오케이. 물고기 맞고.
으, 됐어.
터진 거 아닌가? 한 번 더 해.
어, 방어를 깎였어. 많이 깎였어, 지금.
어, 잘 단다, 잘 단다.
이제 사십오, 사십오.
이제, 이제 잘 달아. 훈이야, 너 지금 목걸이 쳤어.
근데 한두 번 더 하면 깰 것 같은데요, 이거?
리얼.
이번에 깰 것 같은데?
개웃기네.
뭐야? 와, 뭐야 이거?
오, 오,
아,
야,
맞으면 풍선이 터져요.
마리오, 마리오는 왜
아니 나 저거
아,
죽었어?
아니, 야, 못, 못 봤어 저거.
아, 이거 깰만 했는데, 아.
아, 이거, 아, 깬 거였는데 진짜. 노안 이슈, 노안 이슈.
어, 많이 다른데?
어, 많이 나는데요, 피?
어.
피지컬로 피해.
어, 이거.
무적?
오.
<laughs> 일로 가네.
해줘.
이것도, 이것도 따라가, 이거 따라가.
알았어. 나 여기서 아래 피할게.
오! 오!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무리 안 할게, 무리 안 할게.
어, 이거 다음, 다음에 깨겠다.
어허.
이번 것만 하면.
아, 잠깐만요.
근데 여기서 늦게 죽게 하는 거 아니죠? 저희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다섯 명.
아, 아, 무조건 깰게, 무조건 깰게.
다섯 명 시간 다 합치면 진짜 한, 한 시간 될 것 같은데.
이거 마지막이에요?
몰라, 이 다음이 있는지 몰라. 우리 이 다음으로 못 가봤어.
오!
오,
요렇게, 요렇게.
와, 근데 진짜 늦게 죽으면은 다시 오는 게 차라리 빠른데, 그러면.
해치웠나?
소리야.
네.
잡나요, 이번에?
위로, 위로, 위로.
이 퍼, 이 퍼.
어.
오!
어.
일, 백십사, 백십사.
어, 어, 다이나믹해요.
오!
야,
오!
오,
오!
재키창!
영웅이야.
오!
이걸 해내!
다음 보스 뭐야?
아, 마피. 아, 마피. G, G.
근데 저 얘 처음 보는데?
저희도 처음 봐요.
<laughs>
이게 뭐임?
네.
패턴 공부하죠.
음, 깨면 좋고, 아님 말고.
<clears throat>
와, 얘 뭐냐?
얘 모름?
설마 낙사야?
귀여워.
어, 낙사인가?
물, 물막, 물방이 왜 이렇게 높아?
뭐야 이거?
빼드다, 점프, 점프다.
어, 와이파이 좀 막아주세요.
와이파이.
아, 이거 안 막아지네.
이거
공속 버프?
어, 와, 죽을 것 같은데?
맞으면 씨씨 걸림?
어, 아!
어, 야, 줄을 끊어버리는데?
내가
줄 끊었어요?
어, 쟤 줄 끊어버렸는데요, 방금?
점프에 뚫어버리는데, 저는? 저 낙사당함.
음.
궁 한번 보고 하죠? 뭐지?
아?
이거 뭐야?
아.
너 뭐야?
야, 뭔가 막아줄 준비해봐.
호관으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좀 빨라지네.
빨라진다, 빨라진다.
몰라, 나 위로 갈래.
갯모 알았어, 쌤? 갯모 알았어?
오,
무적, 무적!
야.
근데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무적, 무적, 무적 써, 무적 써!
무적?
아,
야, 이거는 낚였다.
뭐야? 왜 죽었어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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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거는, 이건 통화는 안 막아줘. 알아서 피해야 돼.
아, 카멘더 퍼스트 공략 이미 빡숙이야 이제. 나 한 번 보고 다 깨달았어.
백형, 보여주자, 우리!
어, 우리 카멘더 퍼스트가 뭔지 보여주자.
<laughs>
뭐야?
와, 문.
가라.
아, 문으로 이렇게 밀고 그냥 찍어버리네.
가라. 가라.
문 맞으면은.
아니 그 저거 고정 패턴인가 봄 저거. 아니 문짝 레전드네 저거.
문짝으로 맞으면은 즉사 기믹이 나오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이거.
보고 그냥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
시작하자마자 공속 버프 드리고 만화 채워드릴게요.
오케이.
네. 왜 한 번에 깨져 이게? 아, 진짜.
문짝 생각, 문짝 생각.
아!
뭐 맞았는데?
제가 맞았어요.
제발.
아이고.
아, 도어 깔다가 씨.
문만 봐, 문만.
어쩔 수 없어. 감내해야 돼.
아, 근데 피 금방 빠지는데요?
마무리.
예.
나만 안 죽으면 돼.
깨줘. 궁.
뭐야, 이 층.
이 층. 근데 무서워.
무적 있나요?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엠부도 써, 그냥.
그냥 갯물 쓰고 넘어갈란다. 무섭다.
메린 그거.
어?
와.
말 걸지 마세요.
<laughs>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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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laughs> 너무 무서워.
게임 좀 말지 마세요.
어, 좋다.
문 생각, 개인문, 개인문. 항상 생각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거기, 거기. 어.
이것만 넘기면.
그 자리.
오케이, 오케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뭐 할 수 있는데 새로운 패턴도 없잖아.
야!
와!
깰만해.
방심하게 했다.
야, 나이스.
그렇지.
와.
아 너무 힘들다.
와.
깼다.
나이스.
아, 아.
어, 버스 든든하고요.
뭐야?
오!
와,
뭐야?
뭐야 이거?
스킵 코드?
보스를 정해.
우리 할 수 있는 거야?
보스를 정하래.
어?
패배로 간주하지 않는다는데? 패배.
아무거나 아무거나 마세요.
나 뭐 할래, 뭐 할래?
갤러그 갤러그.
고스트만 결성할 수 있다는데?
뭐야?
와, 뭐야?
패턴 봐 패턴 봐 패턴 봐.
잠깐만, 레이더 뭐야?
몰라, 모르면 무적이야.
뭐야?
어, 뭐야, 밀렸어! 아! 아, 밀려났어. 타겟팅 하니까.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레이더 조심하세요. 바깥으로 튕겨내.
아니, 무적이야 무슨.
어?
궁극기가 뭘까?
어?
어?
뭔데?
아!
어, 맞아.
터치 터치 터치.
아, 만, 아, 저거 터치해서 세이, 터치해서 구해줘야 된다는데요?
야, 뭐 마우스로 터치하라고? 아니,
터치 어떻게 하는 거지?
Touch to save라니까 몸박하는 건가 봐요, 저거.
레이더다 레이더.
세이브면 딴 사람들이 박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요.
겜무, 겜무.
근데 궁극기 오는데 이제?
응, 그런가 봄. <clears throat> 궁 보죠?
궁극기는 뭐지?
이게 뭔데?
누굴까? 뭔데 너?
위에서 뭐 쏘겠지. 갤러그니까.
와!
뭔데?
오,
위로 계속 유도해야 되나 보다.
피하면
발판 없앤다.
맵이 깨져, 잠시만.
선생님
맵이 깨져.
벽을, 벽을 부수네.
이거 빨간색 될 때 피하면 돼. 빨간색 될 때.
아,
아, 와, 맵이 영구적으로 부서지네.
영구적으로
야, 이 새끼.
어,
부서지는구나.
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오, 오, 저렇게 저렇게.
아, 근데 깰만 할 것 같은데?
킹만한데?
님 여기
아, 잠깐만.
어, 터치, 터치, 터치!
님 여기 버섯.
터치, 터치!
박아, 박아, 박아.
몸으로!
그렇지.
아, 못 막아야 되는 거구나.
그렇지, 뭐해? 어, 몸박, 몸박.
공격이 안 되는구나.
한 번 더 나오면 죽는 거야.
What?
아이고.
어, 근데 어렵긴 한데.
빡세네.
야, 근데 진짜 엑스트라 스테이지를 이렇게 여러 개나 만들어놨어?
빠르다.
대체 얼마나 이 게임에 진심인 거야. 오.
콘텐츠가 지리긴 하네.
네, 여기까지 하죠, 저희.
여기까지 할까요?
그러죠.
좋았어요.
예,
아, 재밌었습니다.
무리하게 했다. 여섯 시간을 했네.
수고하셨습니다.